엠비씨 스포츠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화승그룹배 전국 볼링 대회. 자, 새해를 열어젖히는 경기는 일월 남자 개인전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아, 대연킴스 볼링장에서 만났는데요. 김경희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laughs> 많이 받으세요.
<laughs> 그래요. 어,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고 또 저희 스포츠 중계석도 새 마음으로 새 뜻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데 일월 남자 개인전이 오늘 여러분께 펼쳐집니다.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문을 여는 첫 남자 개인전 경기인 만큼 대단한 관심 속에서 준결승전이 치러졌는데요.
네.
어, 이름만 들어도 채널을 고정할 수밖에 없는 네 명의 선수가 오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최고의 실력자를 가리는, 어, 개인전 경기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장으로 함께 가시죠. 총 네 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조현우, 그리고 정영진, 전상용, 정성준 선수. 그중에서 준결승 삼 위와 사 위의 맞대결이 펼쳐지는데요. 자, 먼저 화면에 보이는 선수 전상용 선수입니다. 이천이십 년 대단한 돌풍을 일으켰던 선수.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정성준 선수 준결승 사 위로 올라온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요, 삼성 볼링장 소속인데 볼링장을 영업을 이십 년을 했대요. 예.
아.
볼링장이 너무, 볼링이 너무 좋아서 볼링장을 그냥 열어서 거기서 일했답니다. 예.
네.
<laughs> 정말 정말 독특한 이력의 선수. 자, 그러면 과연 이 선수들의 기량은 어느 정도 되는지 지금부터 가늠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 프레임 투구 전상용 선수부터 나서게 되는데요. 이천이십 년 대단한 기록을 세웠던 전상용 선수, 이천이십일 년에도 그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오.
오.
자, 이천이십일 년 첫 투구는 약간 못 미쳤습니다. 여덟 개의 핀을 쓰러뜨렸군요.
네. 아, 오늘 출전한 네 명의 선수 중 세 명의 선수가 왼손 볼러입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왼손 볼러의 이점보다는 오늘은 오른손 볼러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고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참 이례적이에요. 왼손 볼러가 세 명이 나오고 오른손 볼러가 한 명이 나오고.
네, 그렇죠.
자, 두 개의 핀 스페어 처리 안정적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자, 전상용 선수의 진가는 늘 이제 후반전에 막판에 이제 한두 핀차 핀 싸움을 할 때 그때 발현이 되는데 일단 초반에는 스트라이크는 잡지 못했습니다만 안정적으로 스페어 처리.
네.
자, 정성준 선수가 화면에 비춰지고 있습니다. 정성준 선수 백팔십 센티미터에 이십구 년의 구력, 그리고 십오 파운드의 공을 주로 사용하는 정성준 선수입니다. 자, 왼손 볼러 오른쪽 레인에서 아홉 개의 핀.
어, 두껍죠.
예, 살짝 두껍게 들어가면서 가운데로 밀렸거든요. 근데 뭐 워낙 파워가 있어서 한 핀만 남았습니다.
네.
어, 이십 년 전에 엠비씨 남자 개인전을, 어, 우승을 했다.
네.
삼십 회 이상.
그렇죠.
그 한때 정말, 예, 엠비씨 볼링을 뭐 좌지우지했던 대단한 선수인데,
날렸던. 어떻게 보면 최근에 요즘에 전상용 선수 같은 선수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자, 과거의 레전드, 요즘의 레전드, 과거와 현재 대결인데, 뭐 정성준 선수 만만치 않습니다.
맞습니다.
아홉 개의 핀 처리하고, 그 다음에 한 개의 핀 스페어 처리. 자, 이 프레임은 레인을 바꾸어서 정성준 선수가 먼저 투구를 하죠. 자, 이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스트라이크입니다.
어,
자, 남자 개인전은 정말 이렇게 좀 스트라이크가 많이 나와야지 한두 핀 차이로 뭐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맞습니다. 어, 스페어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보면 남자 개인전 같은 경우는 치기 싸움이 많았거든요.
그렇죠.
아, 오늘은 그야말로 또 실력자들이 총출동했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많은 스트라이크를 기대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정성준 선수. 어떻게 보면 스포츠 중계석 이천이십일 년 첫 스트라이크가 정성준 선수한테 터지는군요.
아, 네. 의미가 남다른데요.
예, 예. 자, 전상용 선수 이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어우, 역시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예.
아, 전상용 선수는 그야말로 <laughs> 말해 뭐 할까요? <laughs> 싶습니다.
예, 예.
네. 왼손볼러의 최강자로 자리를 매기, 자- 자리매김을 하고 있으면서 이제 다수의 개인전, 클럽전에서 좋은 성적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예, 예. 자, 전상용 기분 좋은 스트라이크로 이 프레임 역시 따라 붙고요. 자, 삼 프레임은 이제 전상용 선수가 먼저 던지게 됩니다. 굉장히 침착해요.
네.
그런데 어프로치 할 때 보면은 아, 이렇게 뭐 집중력 있는 어프로치가 없어요.
맞습니다. 눈빛 또한 또 매섭고요.
네네.
집중력 대단합니다. 아, 칠 번.
아, <laughs> 정말 무슨 공식 같아요. 예, 스트라이크 아니면 칠 번.
맞죠.
네.
저는 오늘 어, 왼손 볼러들에게 칠 번 핀이 어, 다 빠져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장타를 보고 싶습니다.
<laughs>
저 칠 번 핀이 항상 발목을 잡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자, 전상용. 자, 칠 번 핀 하나 남겨놓고 스페어 처리 성공합니다. 자, 삼 프레임에서는 스트라이크를 따내지 못한 정상용. 자, 정성준 선수 더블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워낙 다들 뭐 경험이 많은 선수들입니다.
네, 아주 큰 키로 지금, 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예. 자, 아주 시원시원하게 들어갔고요.
어!
더블입니다.
정성준 선수 같은 경우는 볼링이 좋아서 볼링장에서 일을 했다고 말씀 소개를 하고 있어요.
네네.
그러면서 이제 또 연습은 약간 준 게 아닌가. 그래서 엠비씨 스포츠 중계석에서 최근에는 얼굴을 많이 볼 수 없었지만 회 이상 또 팔백 시리즈를 오십 회 이상.
<laughs>
팔백 시리즈라 함은 이제 세 게임에 합산한 점수가 팔백 점이에요.
네.
에버리지가 이백육십 점 이상을 말하는 거예요.
와.
세 경, 세 경기를.
뭐, 예.
대단한 점수죠.
야, 뭐, 정말 대단한 선수였군요.
네.
예, 지금도 뭐, 스트라이크 이번에 터키 도전합니다.
그렇죠.
보시죠.
아, 시원한 스윙으로. 오!
예, 하마터면, 예, 어려운 스페어가 남을 뻔했는데.
아우. 맞죠. 육 번, 팔 번이 쓸 뻔하다가 우측에 육 번 핀은 다행히 쓰러졌습니다.
네. 자, 정성준 선수 스페어 처리 하나 위해서 두 번째 투구를 이어갑니다.
네, 그래서 쉬운 왼쪽에 팔 번 핀 스페어 처리합니다.
네. 그러니까 어떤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쳐내느냐가 어, 주목할 점이지 스페어 처리를 하느냐 못하느냐 이거는 별로 그렇게 크게 주목되는 부분이 아닌 것 같아요.
맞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차, 반 개 차 뭐 이런 걸로 어, 점수가 결판이 나고 승부가 결판이 나기 때문에.
맞습니다.
자, 전상용 사 프레임 이번에는 스트라이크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오른쪽 레인에 좀 강한 모습.
어!
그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일단은 오른쪽 레인에서 두 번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고요.
예, 예.
왼쪽 레인에서 일단 숙제를 풀어내야 됩니다. 하지만 왼쪽 레인에서도 정확하게 원투로 진입이 됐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오늘 출전한 네 명의 선수들의 준결 점수를 보면, 어, 사 위인 정성준 선수가 에버리지 이백이십오 점 팔 점이거든요.
예, 예.
상당히 높은 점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한 조현우 선수는 오, 유일한 오른손잡이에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삼 위전, 일, 이 위전, 최종 결승전까지 지금 너무 기대가 큽니다.
네. 전상용 오 프레임. 자, 왼쪽에서도 스트라이크 만들 수 있을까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오!
자, 이제 뭐 오른쪽 왼쪽 안 가리고 다 감 잡았습니다.
빼기 싸움입니다.
자, 예, 예.
칠 번 핀 빼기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아, 완벽하죠.
완벽하게 일, 이 번. 예.
자, 정성준 선수 오 프레임 스트라이크 쳐낼 수 있을까요? 오 프레임 첫 번째 투구.
네.
아, 칠 번.
오, 쳐야죠. 아,
아, 칠 번 빼기 싸움이라고 그랬는데 또 칠 번이 남았군요.
네. 맞습니다. 이번 투구에서는 마지, 어, 백엔드 부분에서 약간 지금 약하게 진입이 된 듯한 느낌이 들어요. 핀 액션의 모양을 보면 어, 사 번 핀이 칠 번 핀을 데리고 내려가지 못하고 이제 왼쪽으로 떨어지는 모습이었거든요.
예. 칠 번.
오!
오! 하하. 아, 이런 실수가 나오는군요.
아, 네.
이거 큰데요?
맞습니다. 종이 한 장 차이예요.
예, 예, 예.
<laughs> 아, 수백 번, 수천 번도 잡았을 칠 번 핀. 아, 실수가 나왔습니다.
음. 아, 그 과거에 엄청난 영광을 누렸던 선수인데, 야, 스트라이크.
아.
그래서 이 스트라이크가 더 애처롭습니다.
저는 지금 두 선수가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라인을 잡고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칠 번 핀만 빠져주고 지금 치기 싸움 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칠 번 핀이 안 도와주네요.
예, 예. 그러게 말입니다. 야, 이거 핀미스 하나는 큰데요.
그렇죠.
지금 전상용 선수 같은 경우에는 감 잡았거든요.
맞습니다. 또 전상용 선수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좋은 성적을 많이 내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 이제 몸 컨디션이라든지 모든 게 지금 오를 대로 올라와 있는 선수예요.
예, 예. 특히나 오른쪽 레인에선 좀 더 유리한 모습을 보였던 전상용인데요.
네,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터키예요. 자, 표정에 변화도 없어요.
네, 항상 그렇죠.
예, 예, 예.
포커페이스에 이제 뭐 전상용 선수의 또 특징은 자세에 뭔가 큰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다고 이제 큰 액션도 없고요.
음.
하지만 이제 강력한 파괴력과 대- 많은 회전을 가지고 있는 대단한 선수죠.
그러니까 뭐 기복이 그만큼 없다라는 얘기가 될 수도 있고요.
맞습니다.
칠 프레임. 포베가 도전합니다. 전상용
아, 약간 약하게 진입되네요.
칠 번. 예. 하지만 나쁘지 않아요, 지금.
네.
예.
어, 전혀 라인을 벗어나는 샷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변화를 줄 필요는 없고요. 두 선수가 너무 막강한 선수가 만났기 때문에 이제 진입시키는 것만으로도 만족을 못하는 거죠.
음.
이제 빼내기까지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자, 칠 번 핀 여유롭게 성공. 스페어 처리까지.
자, 정성준 선수는 빨리 잊어야 되는데 이제 스트라이크 계속 쳐내야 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여기서 더블 치고 만약 토키로 간다면 또 동점 될 수가 있어요.
네네네.
네. 어, 정성준 선수도 충분히 라인을 잡고 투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일, 이 번.
그렇죠. 아,
아. 아, 빼기 싸움. 칠 번 안 빠졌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더 이런 경우에 선수들이 이제 뭐 스탠스를 한 보드보다는 반보드 정도 조절을 한다든지 조금 더 이제 두껍게 진입을 시킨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네. 예. 성공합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되면 전상용 선수가 두 프레임 정도 앞서 나가면서 이제 세 프레임 남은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자, 팔, 구, 십을 어떻게 할 것인지. 정성준 선수는 이제 정말 스트라이크가 필요한 타임입니다.
네.
자, 팔 프레임 정성준. 아, 아, 핀 액션이 굉장히 독특하게 나타났는데 결국 또 핀 하나가 남는군요.
아, 약간 얇았죠? 맞습니다. 약간 얇게 공략이 되면서 우측에 육 번 핀이 남은 상황입니다.
예.
어, 얇게 공략이 됐을 경우에도 스트라이크 날 확률이 높은데요. 핀 액션에 의해서 지금 아, 조금 아쉽게 됐네요.
자, 핀 하나, 육 번 핀이 남습니다. 자, 두 번째 투구 정성준 깔끔합니다.
네, 아주 안정감 있는 스페어 처리. 아, 마음 먹은 대로 경기가 풀리지 않는 듯한, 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죠. 정성준 선수가 하, 여기 팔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였으면은 좀 더 좀 사기가 올라서 말이죠.
아, 맞죠.
따라붙을 수 있는데, 자, 전상용 선수는 이럴 때 상대 예봉을 꺾은 적이 많거든요, 스트라이크로. 아우, 야, 이거 세 개 남았는데요.
오, 오, 갑자기 이렇게 많은 핀을 남기나요? 이렇게 갑자기 라인이 흔들릴 일은 없는데요. 실투가 아닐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예. 세 개 잡았습니다.
어, 네. 그렇죠. 이 번, 사 번, 칠 번 핀. 까다로운 스페어 처리가 될 수 있는데요. 지금 아주 잘 스페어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전상용 이제 구 프레임인데요. 거의 경기가 이제 막판으로 치닫고 있는데, 어, 늘 구 프레임을 잘 쳐서 경기를 또 앞서가는 전상용인데요.
네. 오, 두껍죠.
오, 두꺼워요. 두 개 남았어요.
그렇죠. 지금 양, 양쪽 레인 모두 두껍게 공략이 되고 있습니다.
네.
두 선수가 어, 왼쪽 라인을 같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레인이 빠르게 변할 수밖에 없죠.
그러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두 번 모두 이제 두껍게 공략이 됐을 때는 실투라기보다는 변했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조절을 해야 됩니다.
네네. 음, 그렇죠. 자, 두 핀을 잡으러 들어가죠.
네,
잡았습니다. 자, 정성준 선수는 일단 스트라이크를 한번 쳐야지 상대가 이번에 스트라이크를 못 쳤기 때문에 십 프레임에서 한번 반전을 노려볼 수 있을 텐데 말이죠.
네, 그렇죠.
자, 구 프레임에서 이 타이밍이 굉장히 오늘 분수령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예, 그럼요. 자, 일단 일, 이 번을 향해 갑니다.
아, 핀 너무 안 나가네요.
아, 십 번 핀.
아, 오늘 핀 너무 안 나갑니다. 어, 정성준 선수의 지금 점수를 보시면 초구에 아홉 핀 미만으로 친 점, 이렇게 점수 없어요.
어, 그렇죠.
분명히 원투 쪽으로 진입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초구에 많은 핀을 쓰러뜨렸다는 얘기인데요. 그만큼 라인을 잡고 투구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점수가 많이 나오지 않는 이유는 지금 오늘 너무 핀 넘어지는 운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자, 십 번 핀. 오!
아우!
아, 앞서 칠 번 핀 한번 저런 식으로 놓쳤는데, 이번에도, 아, 이거 참, 너무 오랜만에 티비 출연인가요?
아, 그런가요. 어, 초구에 흔들리기보다는 이제 하- 어, 저기 스페어에 이제 흔들리는 걸 보면 아, 조금 오랜만이라서 긴장을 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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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분명히 긴장도가 있어요. 자, 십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아, 두껍죠?
예. 자, 뭐 결과는 거의 나왔고요.
네,
예, 예. 정성준 선수가 많이 아쉬울 것 같은, 그러니까 투구 폼이나 뭐 초구를 잡는 거나 이런 모습들이 나무랄 데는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뭐 해설위원님도 운이 없네요.
맞습니다. 아, 오늘 너무 핀 액션이 안 도와주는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드네요.
예. 예, 예. 자, 처리하면서 보너스 원샷까지 하게 됩니다.
아, 오랜만에 티비 출전인데요.
예, 예.
어, 이 오늘 대회를 계기로 이렇게 실력 있는 선수, 숨어 있는 실력 있는 선수들도 자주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지켜봤는데 일단 조금 아쉬운 경기 결과긴 합니다.
그래요. 네네.
네.
자, 마지막에 스트라이크 치면서 백팔십사 점. 그죠?
네.
네. 자, 백팔십사 점으로 일단 정성준 선수는 마무리를 합니다. 이제 전상용 선수 좀 여유롭게 칠 수 있는, 예, 여지가 남아있네요.
그렇죠.
예, 예.
전상용 선수는 다음 라운드를 위해서 이제 뭐 스탠스나 라인을 한번 조절을 해서 투구를 해볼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아, 두꺼워요.
음.
이렇게 되면 이제 고민이 많아질 겁니다. 다음 라운드에서 정영진 선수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왼손 볼러니까, 예, 이게 지금 세, 세 명이 왼손 볼러고 한 명이 이제 결승전 준결승 일 위를 한 선수만 오른손 볼러란 말이죠.
<laughs> 네. 그렇죠. 네.
자, 처리를 했고요.
네, 스트라이크로 경기를 마무리하면 이백십삼 점.
이백십삼 점. 네.
네, 단 한 번의 미스 없이, 어, 올스페어입니다. 아주 깔끔한 점수판을 만들어냈죠.
예, 예.
어, 네.
이백십삼 점. 네. 자, 이렇게 해서 결론이 뭐 십 프레임 들어가기 전에 이미 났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싱거울 수도 있는데, 아, 두 선수의 기량이 정말 대단하다. 예, 관록이 있구나라는 생각은 절로 들었습니다. 자, 이번 라운드 전상용 선수가 정성준 선수를 이백십삼 대 백팔십사로 누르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합니다.